혹시 드라이기 맨날 몇 년 쓰지도 못하고 고장나서 버리셨나요? 그건 바로 일반 DC 모터 드라이기이기 때문입니다. BLDC 모터 드라이기는 수명이 십 년 이상으로 아주 길고 바람도 강력한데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어떤 제품을 사야 후회 없을지 확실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구매 팁 세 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BLDC드라이기 고르실 때는 먼저 강력한 바람이 나오는 BLDC 모터인지 보셔야 하고 빠른 건조를 위한 천육백 와트 이상 출력인지 확인하시는 게 좋으며 두피 보호를 위한 자동 온도 조절이나 휴대성을 위한 접이식 기능이 있는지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다섯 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오 위는 GOYES BLDC 드라이기입니다. 삼만 원대 가격으로 BLDC 드라이기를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제품으로 가성비가 아주 좋아서 입문용으로 부담없이 시작하기 좋습니다. 다만 가격이 싼 만큼 마감이나 내구성이 조금 아쉬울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사 위는 오아 슈퍼플로우 BLDC 드라이기입니다. 이건 여행이나 출장 갈 때 휴대하기 좋은 드라이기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T자형 디자인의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성이 아주 좋고 바람도 강력합니다. 다만 가격에 비하면 풍량이 조금 약하다는 평이 있다는 점 알아두셔야 합니다. 삼 위는 블루필 초경량 BLDC 드라이기입니다. 이건 드라이할 때마다 손목 아팠던 분들을 위한 삼백팔십 그램짜리 초경량 제품으로 손목의 부담이 전혀 없고 소음도 비교적 적으며 디자인도 아주 깔끔합니다. 다만 무게가 가벼운 만큼 바람 세기도 조금 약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 위는 다이슨 슈퍼소닉 뉴럴 헤어드라이어입니다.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드라이기계의 명품 끝판왕으로 두피가 뜨겁지 않게 알아서 온도를 조절해주는 지능형 센서가 탑재돼 있고 기술력, 성능, 디자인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소장가치 있는 제품입니다. 대망의 일 위는 JMW 초강력 BLDC 드라이기입니다. 수많은 실사용 리뷰가 증명하는 원조 항공모터 끝판왕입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가장 빠르게 머리를 말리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압도적인 바람 세기로 머리숱 많은 분들도 순식간에 머리를 말려주는 최고의 가성비 드라이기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